나와 좀. 응.
피실이 안 됐어.
아니야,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미끄러워서 됐죠?
귀여워. 만세했어. 애기 원숭이. 어, 애기 원숭이.
그런 거 아니야? 아니라고?
어, 진짜. 그냥 하품.
왜?
그럼 배부른가 보지.
응, 또 먹지 않으면 돼. 안 돼. 이거 먹어.
그럼 토해.
응, 아니 얘가 뱉어. 봐봐. 이제 뱉는 거 나온다.
<laughs> 발사. 음. 오, 슈퍼맨. 오. 아이고, 와와와와 와와와와. 아, 좋다. 어, 응가, 응가, 응, 응가 써야지, 응가. 오, 뭐지 이 좋은 느낌은? 귀 뒤에 만져주면 웃지. 룰루루루루루. 이쪽 하면 웃어. 이렇게. 오, 불타는 고구마.
귀여워. 나오슈.
오, 눈 사시 사시 사시.
막 오랫동안 하면 안 되는데.
응.
음, 이 자세를, 응, 응.
<laughs> 아, 웃는다. 저 근데 코 옆에 뭐지 저거? <laughs>
응.
야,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더러워? 아빠랑 어제 뭐 했어?
음, 음, 어쩔 수 없어요. 계속 그럴 거예요.
아, 진짜?
음.
<laughs> 아, 좋아.
아유, 아유, 좋다. 아유.
아, 저 코 좀 딱. 잘 자네. 어, 시원하다.
저기도 시원할 걸 머리가.
응, 응. 뭔 일이야?
그러니까 이게 뭔가 울퉁불퉁한 데에서 해야 되나 봐.
네, 기분 좋아요. 아이 좋아요. 아이 좋아.
왜, 왜, 왜?
입이 막 돌아가. 입이 막 돌아가. 어, 영상 찍어줘, 영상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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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울려 그래?
조용히 좀 해요. 누가 보면.
아이고, 웃겨 죽겠네.
레이가 한번 해볼까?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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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레이가 한번 더 해볼까? 왕왕왕 왕왕왕왕왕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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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 우와 우와. 너 레이 잘한다. 발차기 한번 해보실까요? 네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어이구 어이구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 레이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, 우와 우와.
또 발차기. 오, 얘가 발차기를 잘하네. 밀고 나가는데. 응? 자, 오, 얘가 이렇게 딱 이, 요걸 알았어. 자자. 오유, 발 미끄러짐.
아, 요건 잘하네. 음, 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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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우와, 쎄.
<laughs> 좋아.
어?
즐겨요.
아이고, 잘하네.
즐겨요.
아, 이거 눈을 즐긴다.
그쵸, 얘 좋아하죠?
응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하네.
느낌 이상해? 만져봐. 우와, 만져보세요. 우와, 느낌이 이상해요. 그치요? 촉감놀이. 느낌이 이상해?
라이콘 까꿍.
<laughs> 좋아?
음.
오, 레이가 옹알이 오늘 엄청 잘하네. 오, 오, <laughs> 오, <laughs> 오, 레이가 오, 오, 잘하네. 옹알이 오늘 어? 오.
어, 아빠 품이 좋아? 음, 음. 개, 개 잘려줘. 두비두바, 두비두바.
얼마나
오, 요즘 애기랑 같이 하는 에어로빅 알지?
너 왜 일어났어? 너 왜 일어났어? 응? 응? 왜 일어났어 지금? 응? 레이가, 너 근데 왜 지금 일어났어? 어? <laughs> 응? 레이가, 근데 너 왜 지금 일어났어? 일어나면 안 되는데. 애기는 아직 자고 있어요. 자기 침대에서 절대 안 자고 맨날 우리 침대에서만 자요.